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지금 뭔가 다 뺏어먹고 클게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너무 솔직히 성장에 지금 뭔가 집중 안한는것 같아 그렇게 하자 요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보 무조건 그러겠어서그 하드캐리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 템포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거 내 스타일대로 하는 게 제일 난 베스트 같은데 너무 그러니까 CS 같은 것도 그냥 안 뺏어먹고 뭔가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질것 같지 않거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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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을게 뭐, 내가 뭐 나가 응. 이거 호집누나 이거 밀어주고 내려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갈려 있고 나 미드 안 먹었는데 아 이거 보자 오케이, 여기까지만 한턴한턴나 3턴 써어 이거 다시 봐 이거 알게알게 이거 싸울만해 이거 싸울만해 궁 뺐고 루시안 루시안 위쪽, 루샨 봐, 플라, 위쪽 플라. 봐 위쪽 봐 위쪽 봐갈리공받았어 어? 여기 루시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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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돼 봐도 없어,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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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루시안 어콩쥬 여기까지 안돼. 나일듯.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 나때에 아, 내가 아, 왜 이거 아, 아, 왜 아, 이렇게 아, 게버렸지 아, 아, 내가 깨달았을 데 내가 그 어떤 책이 떠오르냐면 미움받을 용기 이 책이 떠오른데 왠줄 알아? 너무 우리 팀의 인권을 내가 짓밟아 버리면 욕을 먹고 싶어 미움막 미움받을 그 용기가 좀 부족했어. 근데 나 이제 깨달았어. 나 이제 미움 받을 수 있어. 이렇게 해야 돼 우리는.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우치기 아 미안해 얘들아. 그냥... 나 때문이었어. 너희 어? 힘들었지. 나도 어? 너희들 힘들게 했어. 얘들이 힘들었다 라데시오진짜 야, 진짜 너희탓하고 어. 내가 너희들한테 계속 어. CS를 주니까 내가 어. 계속 기대하게 어. 하고 어. 이게 어. 구조가 이겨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라데시 형은. 미안해, 미안해, 어. 애들, 야, 유창아너 어? 오늘 존나 잘하는데 미안하다. 내가 븅신같이 해 갖고 너가 더블킬 받아줬는데도 못 이기는 팀이면 그냥 쓰레기 팀인 거야, 맞지? 그러니까 라데시형그러고그러고너 백업 어? 탓하고 있고 이게 그 미친 놈이거든, 사실. 게임을 븅신같이 하고 있었어, 내가. 아, 내가 일단 대시피 돌아왔다 진짜로 그거잖아요. 자, 우리 밴픽 저기 좀 생각해야 되거든. 무적으로 때린다. 여기 팀할때밴 그냥 리신이랑 르블랑트린다미안면안 돼? 리신은 왜 밴해? 학살이가 리신 원툴이라. 아이씨. 아이씨. 아, 악사리가 저거야. 끼어 나갔는데. 야, 포우야. 포우야. 아, 포우래. <laughs> 야, 포우래. 쵸디마 랭킹 눌러 봐. 아, 싫어. 21등 거 봤어. 아니야. <laughs> 랭킹 눌러 다시 눌러. 뭐야, 나나 가발 있는데 왜1 8등돼 있냐? 뭐냐, 이거? 아, 진짜. 와. 아... 아, 이 오빠 기분 좋네 오늘. 아, 니 효디 마좀 그거야 안 빡쳤어? 날씨에서 존나 배다 먹는 거? 괜찮아? 아왜 응. 그래, 아형 이제. 아형 진짜, 아, 진짜 뭔제바 그, 그, 오히려 그, 좋아해 그, 효디 누나는 그런 거. 힘들어, 사람이. 내가 빡친다고 하면 뭐 달라질 게 있나? 그지. 아나 투지 절하대 어, 언제 절하대 그린 그린 줄 알아? 저자우 존나 외칠 때. 그래. 근데 옛날 포스도 안 나와요, 형. 지금 너무 존중해줘, 자꾸 사람을. 효디 누나, 내가 탑 c 에서 이렇게 탑 먹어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안 먹어도 돼. 괜찮아. 맞아, 그게 맞아. 맞아. 누나 정확하다 눈만 안먹어도 돼. 맞아, 맞아. 그게. 아, 저 배나 나는 배나. 고 화장실 갔다 와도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뜨던 님, 탑에서 무서운 데아이아난저 아까 똥 푸드덕 싸고 온거 아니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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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뭔소리야 아니야? <laughs> 아니 아 아, 소리가 들린 것 같아서 아닌 것같 갈리가 났지? 변기 아, 소리야 변기 소리. 그런들 정글이네. 저 저기, 저기 골드 정글이 들었나? 골드 정글이. 라데시오 이거 형이 해야 된다. 골드 정글이. 맞다 형이 해야 된다. 상대 상대 탁도 37점 카든가 그래. 오빠 근데 나세주아니 장착해 왔어. 어? 위드 세조. 어 사미는 누구야? 위드세주아니를 한다. 어 그래 나쁘지 않아? 일단 원딜 어. 나가. 나4오나네개 보고 뽑을게. 뭐 할래? 나오픽가면안 되겠지? 어. 그러면 내가 상성승하고 아참을게? 아, 나그 보조, 그 보조. 이게 안나한 번만 <laughs> 접수. 뭐야, 저건? 신지드? 에이. 에이, 아, 진짜 씨. 샘이언니 잘하니까, 원성이 아, 진짜 이거. 야, 진짜 신지드라는데? 뭐야? 왜, 왜, 왜? 신지드 서포트야? 아니? 미드, 미드 신지드야? 저거 응. 그냥 라인, 라인 밀어놓고 계속 점글드 가려는 응. 거 같은데? 정글드 가려는 건가? 이거 올려줘야 뭐, 돼, 끊어려야 돼. 아타무 진짜 빡친 것권이 있을 때동거리 서포트 <laughs> 전이라 좀 중요하다. 왔어요. 잘 해결하고 왔어? 아 뭔가 잘했어. 어 응, 굿. 많이 나왔어 어. 많이 나왔대. 이거 들어가자 일렙 때. 아 이거 신지드라 빡 아니 신지드라 근데 아니야 신지 아니 신지드 끌레 큐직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성만투의 큐직전 맞... 해보자. 들어가면 판다 맞아? 응 음, 맞는 거 같아. 어차피 이거 계속 싸우면 아, 강, 강타 잘쓴 사람이 이있기 때문에 라디션. 아 들어가봐 여기 내가 지는데 유창 그럼. 나무야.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강사 못 쓰잖아요. 아 그러니까. 들어가 들어가. 엑시, 애쉬도 된대 그러면 나무야. 맞아. 백배상하고로 이거 같이 붙어줄 생각해야 돼. 아니 아니 미담 붙는다. 근데 이거 레드 시작 어 아니네. 나 타봐. 얘네 버렸다. 보스님 미드에 보였어. 여기 있다. 나 불로 갈게. 상대 불로 들어갈게. 미담 한번 찌르면서 어. 한번 찌를게 이거. 아 우리 불로 온다는 거야? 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우리 블루 갈거야나 아, 원딜 원딜 일로가 봐어나 트런들 빠졌어 일로 어 우리 싸우고 있어 맞아. 어 다시 갈게 아, 나타봐빨 가게 빨리 가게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나이스 아, 어, 트런좋다나1다1나 어. 타고 나 1두 갈게 갈게, 갈게. 나게나이두 원딜 1두 타라고 아나 많아 없다 오케이 잡아 잡으인데잡으인 이거 못 잡겠는데? 이거 이안맞 e 어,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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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이스, 기대가 봤지. 이 여기 고 하자. 아 테리송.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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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다 요즘. 고맙다리할려 고맙고 여기까지. 리가드가 봤어. 야 아야, 이거 야 개피, 개피, 개피. 됐다, 인데 사고 때. 아니, 아니, 나안 돼. 아이고, 하 이거 힐. 스펠 다쓰고 잡으면 된다. 해가다타이 바로 다이브 되긴 하는데. 아. 나 갈려 갈려 공 받고 기다려. 받아 받아. 아, 찝스 지나 마지마 갈려 공. 갈려 공. 그렇다. 냠냠. 마나가 발리도 안 된다고. 봐봐 바로 뺄게. 바로 다이브 돼. 이거 이런 거 설계하지 않아 내가. 좋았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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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아, 이게 너희들이 다 터져도 내가 있어, 얘들아. 이 구조야, 우리는. 믿는다. 믿는다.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고 해. 나 믿고 해. 형이 완전 먹는 함하고. 너또 소리 소리 하게 판타지 하고 셨는데. 아, 돈이들 것 같다. 정글 일단은 다텀에서 풀 썼다잉 트런들 뭐라고? 안들려 트런들 풀 썼다잉 가텀에서 안들려 안들려 천하자 <laughs> 이제 텀우기겠다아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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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이거 좀 아까웠다 인정? 까비 비상잘맞다이미일어났 음. 음. 지금부터는 다이브, 다이브 돼아 돼. 변이 때문에 시발 잡을 거 계속 못 잡네 아, 아이고, 아야야야야. 어, 진짜 탑인데? 히트, 히트. 아, 나이스. 진짜야. 나 어, 군거리가 안 돼. 어, 장난한데? 아이고, 까비. 까비. 웨이브 아, 없냐? 아, 씨. 어, 웨이브. 가자, 아, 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 알려줘요. 나르텔 있어? 잠깐만. 아, 나르텔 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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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 거야. 그 아, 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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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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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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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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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쪽 아, 이 아, 봐 아, 쪽 아, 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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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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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저 아, 짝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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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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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이거까지 바로 바로 다시 이거 가철철됐 아, 아, 아 전멸 다했거드 뭐, 아, 그 아직 있트드를 네? 바로 겠다나이스잡이스나이스거캐리나괜찮은데나어 이거 먹으면 되겠다요. 골테델부줬어 근데 이거 얘왜궁 있냐? 여기서 안썼어 야궁 없는 줄 알았지 너도 루창아? 나도 없는 줄 알았어 형 오케이 그럼 인정 우리 둘다 실수한 거야 어? 아니야 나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래? 그럼 형, 남은. 형. 어, 어, 형 실수 어형 <laughs> 실수 가자 <웃음> 가자 <웃음> 이거 이거 신제도 노플이다 나 이거 하려나 다 이거 야궁궁 없다 거야 크게 난다. 뭐야 이거 뭐야 갈게 룰루 거기 있어 아, 이런... <웃음> 아 <웃음> 이러면 되는씨 이거 뭐야 앞쪽 라겠다아 진짜 엠 저거 꼭 뭐야 뭐야 왜다 빨렸어 우리 괜찮아? 뭐해? 살만해? 어, 아, 네. 아, 야, 지금 야. 진졌다 여기 싸우는 줄 알고. 괜찮아, 괜찮아. 3대2 교전이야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거는 루시안이 진짜 대가리 개박아서 이건 안할 수가 없었다. 인정합니다. 나이 라인 먹고 내려갈게, 너. 근 성장은 잘 됐어, 나 지금. 말려, 말려, 말려 말린 것처럼 보이는데, 굳이. 이쪽 음. 응. 가라. 오케이, 됐어. 이거, 이거 쭉 축하자, 아, 아, 축하자. 이거 와봐. 우리 바텀 캐는 죽는다우만 바턴 스킨엔 지는다? 우리 바턴 스킨 아, 나타나타나타 아, 진짜... 나타, 나타, 이거 잡아나타라고 잘... 나. 아, 아, 이 룰이 없어? 룰, 루 룰, 루쓸수 없어. 아니 아니. 키즈들 나 뺄게. 얘들아 나나 거리가 안 돼. 좀 기다려 주면 좋아. 나도 나도 나나 나. 아 나르 아, 이거 잘... 어, 김민희 타봐. 어, 나이스 좋다. 나쁘지 않다. 어, 키즈 말고 <laughs> 확인 여기 갈게. 같은 거야. 여기다. 여기는 세개두개 있어. 미드가자 우리 조금만 버틸 수 있나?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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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잡았어 잡았어 아 오케이 혀님이 미드 생각해봐 밖에. 역시 해주는것이다 죽어졌 누나 나 헬했어 어어 트트트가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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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가나 원래 죽는건아 거리가 안되아 이게 저러데킹만을 미쳤고 여까만 하고 미드 미드 음, 갈리오하고 캐링 그냥 내뒤에 붙어 어? 미드 한 라이터 안 해? 어? 해, 너 해, 너 해. 하래. 나 백스워 갈게. 나이스. 갈리오 내리 형, 형 솔라임 먹어서 크는 장, 작정도 좋다 이거. 아, 괜찮아지 이거 진짜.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시야 다 밀릴 수 있어. 갈리오 뭐 뒤에서 궁으로 봐줘, 궁으로. 괜찮아. 나 미드 밀고 있어. 뭐 해? 끝까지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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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빨리. 끝까지. 끝까지. 형, 우리는 밀자 이거 2차. 어, 밀어, 너 혼자 밀어, 너. 그거 아니야? 밀었어요. 빼면서 뒤에서 궁으로 받을 생각하고. 어, 어, 어뺄 거야. 이게 무슨 나라 운영 법이냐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이거, 어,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너, 너무 좋다. 문자, 문자자, 이거, 어. 이렇자, 그러니까. 어. <laughs> 이거, 이거 빼면서 뭔진 모르겠는데 개잘돼. 야, 잠깐만, 나 무서워. 어딜 만면좀 무서워 무서워. 안얘기안 얘기하고 하지. 아제야될거 많이야 많이버 어디가? 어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씨개아이게맞네 씨발. 할수 있어? 만화 없대만화 없대. 효디마 여기 이럴 때 그냥 그거 약간 뒤에서 나공맞려주는 식으로 해줘 뒤에서 궁으로 약간 애들 약간 실 c 넣는 느낌? 나이스. 아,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이거지. 이루블블루 개인기야. 어칠까? 어, 치다, 치다, 치다. 이거 내가 뒷타주 뒷공카 보는 게 어때? 아, 아니 아니야, 그냥 먹자. 너. 너. 그냥 기래줘, 기래줘. 까지 봐도 돼 여기 숨어 있어봐. 도발갔 도발갔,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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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프라이다 이거 없데 어, 뭐야, 나초도발어 아, 와, 아, 시발, 나 구이 일초였다. 아, 나 이게. 아 루시안이 아니, 오다가 아니가아볼래캐는 가볼래 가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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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가봐 가오자 가오자 하오 있어 하오 있어 뭐냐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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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잡았어 케이 나이스 네이스 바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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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끝내자 바텀바텀리좀마무리좀 아야 바텀 텔 안되겠다 이거 끝내 지 못해 끝내 지 못해 끝내 지 못해 바론 맞고 그래? 안될 거.. 아.. 애매할 거 같지 근데 그 끝내.. 바론 먹 먹어봐 먹어봐 흐하야이거엔나나 프라우스 다 썼.. 다 썼다 진짜 살았어 음 나이스 좋다 좋다 이거 탑 억제까지 할만한데 루시안만 먹으면 돼어 포킹 맞지마 루시안 누구 포킹 맞지마 두부 살려야 돼아 아, 됐어 두부 뭐야 두부 아야 아, 아니, 아, 아니 아, 씨 아니 미레형 길막 당했어 씨발 이겼다. <아마, 아마>. <보자, 이거> 뭐, 아니 근데 뭐냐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렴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아 방금은 좀 억울한데 이거 죽은 건? 나힐있나이스근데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그냥 틀은 정해졌지 알지? 이거 존나이기가 어. 아. 힘들어. 지기가 힘들어. 지기가 힘들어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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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게 아, 이렇게 하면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는데 그래서... 내가 지게 만들 뻔했어. 리 승리 패배가 중요한 구조 파악이 중요 알지? 뭔 느낌인지? 아 방금 내 마지막 이거 너무 좀 오분한 억울한... 이게. 이노가 생각이 나네. 아니 나 여기서 나 이러고 나긴이척 빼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야 이거 왜? 아니 잘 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아, 이렇게 됐다니까? 씨발 이러고 이렇게 됐다니까? 아니 이거는 좀. <laughs> 억울한 게많네요어 이거 진짜 억울하다니까 이거. 아 이거 진짜 억울해. 다른 건 솔직히 더안 아. 억울한데 이거 진짜 억울하다. 아 그리고 여기 팀 이기는 거 알았어. 일단 라데시 형이 어차피 탑 게임을 하는 게 맞아. 무조건 여기 상대로. 맞아. 아, 여, 왜냐면 그래야 내가 글을더 응. 당길 어, 수 있어. 맞아 있습니다. 맞아. 형이 그치? 형이 잘 크는 게 무조건 어. 중요해. 내가 이판좀잘 살리면서 할게. 그리고 응. 상대 정글을 내가 빼먹을 느낌으로 하고 옥규가 부족한 성장을 내두껍이나 늦게서 해 채워야 돼. 근데 라데시 형나 존나 좋은 거 같아. 방금 전략. 개 좋지 이거 이렇게 어. 하는 거. 그러니까 음. 내가 좀 뒤져도 바텀에서 복구가 돼그것 때문에. 맞아. 대망한 게. 뭐 먹어? 되게 맛있게 먹네. <laughs> 수박. 난 좋아 보는 야. 웃기냐? 웃는게 수박이라서 웃겨아나 배고픈데. 전반 그렇게 하고 웃음이 나와. 그래, <웃음> 그래, 그래. 그 따고라고 웃음이 나와? 그래. 왜안 타냐고 우형 레드에서 <laughs> 내가 네번 말했잖아 저한테 타라고 왜막 무시하냐고 대체 아니 저한테 다 이렇게 들렸다니까. 그래 저한테 타라고 말했잖아. 아니 절하댓 하 아니고 하하 아니 난 타. 야래서 저한테 다 이런 소리기는 왜 하겠냐. 굉장 많이 모르겠어. 늘었네. 뭘 몰라 이연아. 하든 타든 어쨌든가 탈아 나와. 니가 쓰면 타야지. 진짜 너 옛날 과거 세리에 대볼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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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르떻게 좋지? 레블락 첫탑 트린 배랍니다. 나 불안치고 3일 한번 해 봐도 돼. 아, 남인데. 남뭐 해? 아이 아무거나 올려. 근데 아무거나 좀형셋쓸것 자야. 어, 자. 진짜 자야. 어, <laughs> 자야. 자야. 진짜 계속... 존나 좋아하네 보니까. <laughs> 아니, 무로 타라라 이마인드데 갈리오 오른 중에 뭐 할래, 팀이? 갈리오가 좋아 보여. 그래서 아니 음? 세수안이 얘기했는데 왜세수안이도안시켜아세주안이 할래? 됐어. 오케이. 아 이거 다르킨이다 케인 줘. 어 다르킨 좋다? 끝났어. 이거 왜냐면 자크 저거 오, 오, 그 오는 것도 막을 수 있거든? 다르킨 w 뭐야? 세트다 세트. 아니 뭐나 판가려 중데이런면 알만해. 아, 쥬아 마지막 후회 한번 할까? 어 후회하자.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음, 셋! 예, 파, 후회! 후회! <웃음> <웃음> 후회. 얘! 에아 진짜. 나저봐 아, 봐. 여기 봐 빠지게 아니야, 후에. 낙살이 전파하고 늦겼나 보다. 이거 그아 빼빼빼. 아, 근데... 아유. 아유... 아유... 나래시래시아 뭐? 뭐... 아유... 플레쉬... 씨발. 아니 래시서 어, 때... 일로 온 건데? 아, 이런 씨 아마 어 이거 와다 여기다 봐 봐. 가니뭐그지 않지? 어점 이러면 바텀 게임이니까 상대 거의 은마른 로키 갈 수도 있겠다 상대한테 더 빌릴 수 있겠다 갈게 응. 해봐 여기까지 갈게 이줄 준비 지금 지금 2-2도돼도돼 상대 어딜 딸피 쟤랑 싸울게, 나. 애트, 이번에 내려가는 부분이 쉽고. 아, 분량이 두개 있구나. 일로 갈게. 나, 나, 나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여기 가봐, 나. 어, 맞어될거 같은데, 빼면? 나 그래도 이치 타게 괜찮아. 노플이라, 노플이라 괜찮아, 노플이라 괜찮아. 나 아, 이치 3렙. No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3렙, 삼렙 해봐, 해봐, 해봐. 도 갔네. 여기까지 뺐어, 뺐어. 아, 샀어, 샀어, 샀어. 세트만 챌대 세트만 챌때난 써도 아, 좋아. 살짝 빼면서 해 그냥. 아고 풀 아고 스래야아 요네 노플. 근데 잘. 바텀 이게 라인이 좀안 좋아가지고. 효대미풀 W 준비. 이 정도면 요네 풀쓴거 아니야? 아, 풀 썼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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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스잡았어나 이거 이거 아 이거 잡아. 아이스 3개 맞아도 맞지. 나 마나가 없어. 아니야 왜안 때려? 안 때려. 왜안 때려? 왜안 때려? 아니 아니 폭타 때리라고. 아이 나 아무것도 없었는데 미안. 깜? 오세 오블리가 보였는데 방금? 원래 살아있어. 바탕이. 됐어. 나 이제 위각게 지금부터. 어빼 봐. 어 뭐야 갑자기 안 움직이는데. 빼봐빼 빼. 빼봐. 뭐야 나나 아, 각게 다시 각게. 바탕 봐. 바탕 봐. 바탕 봐. 바탕 봐. 어. 맞다, 맞다. 에. 해 가보리 해줘 나... 얘노에야야 여기까지 하고 빼야돼 빼야돼 지금부빼빼빼 네, 네, 네. 게이지 웅이었어 아, 어, 까비 잡았어 나이스 탑 이거 탑쪽으로 해주면 그래. 내가 형다 먹여줄께 인정 바던 받아 이금부터 탑쪽으로 할게 안 보여 일이안 보인다 형 살짝 조심해라 야, 고 했어 당하지 말아줘 땡큐 잘 먹을게, 뜨뜻이. 어? 나 이거 천천히 먹으면 차이 엄청 나긴 하데나지이줘 봐. 나필리프야필리프고뭐 했으면 겠어 나긴 한다, 이거 살짝. 손이리 간다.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인정? 유관만 <목소리> 봐줘. 나 아래쪽 정글, 너탑 탑, 한번 갈게. 탑쪽 갈게. 자, 아, 나탑 올라가는 중. 탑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잡아줘요, 그냥. 잡아요 아무것도 없어. 잡아, 잡아, 잡아. 나 와우. 아풀쓸 걸. 죄리해리뭐해수있을이거 밀었어 밀었어. 에바 에바 여기 오려온다. 바텀 자크. 아 가라봐. 박치 한번더박 우리 한번더 해줘. 앞에 갔어. 아니 너 어디 너왜 이렇게 앞에 갔어? 너왜 앞에 가서 죽냐뭐 하냐 너? 안 하고 피난해. 왜 맞았어? 해도 돼 해도 돼. 나 하나 없다요. 여기 까지마 여기 까지마 안 돼. 여기까지 와. 뺄게 개지 이지 근데 누야 근데 그래도 괜찮아. 원래 아, 바텀 간다. 아, 빼, 빼, 빼. 아, 씨발. 나미 바텀 바텀 텔텔 텔 봐줘. 텔 봐줘 여기. 그래. 아, 이거, 아, 이거 텐데, 네. 아, 아, 이게 바로 뒤져. 씨발. 아니 나 치명타 다 터진 거 같은데 왜이게 죽냐? 살아봐 살아봐 뭐야 에이 아이 씨X 너 살아라 너 살아라 이 세트를 계속 나오는 거 잡는 게 편하지 않을까 우리가 아안 보인다 연에 올라간다 그래도 돼 내가 레다 미드 막을게 계속 상대 이거 갈려고 계속 그 타워에서 막아봐 위에서 우리 하면은 그냥 한 척까지 이거 억지로 뚫자 이거 아, 우리 미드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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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미드 붙을게 이거 그웬 이럴때 바텀이나 미드 붙어줘 지금 저까지밀어어 그런거 먹던 그런거 내꺼 먹지말고 내꺼 먹지마 내꺼 먹지마 드래곤 어, 30초야 어, 용싸움 어. 때 <레> 한번 기적 일으켜보자 나이스 와 미쳤는데 아이스 아유 디테일 가는 아, 요네 좀 보였다. 어. 야, 한번 싸움가 볼게. 핑하지, 어때? 싸움다, 이거 봐줘, 우리쪽 음. 봐줘. 나 이리 와. 미드, 미드 봐줘. 일단, 일단, 군발 좋아. 이거 상황 있죠? 군발 왔어, 이거. 이거 줘줘. 봐 가고 있어, 나 또. 야, 이거라고, 이거. 내가 원한 플레이가. 뒤로 갈게, 나 뒤로 가는 거. 아, 아, 뒤로 가는 거. 나, 나 이거 밑에 가는, 밑에 가는. 나 밑에 오프야, 밑포 오프. 아, 나 밑에 오프, 밑에 가는. 아, 이 뭐야, 아, 이게 바로 죽네. 아, 진짜 이럴 때 미드 클리어하고 붙어주면 좋은데 아, 남이 남이 여기여기여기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이거 뒤에 있어, 남이 있어. 어, 좀 급한데? 괜찮아 괜찮아 얘 미포, 미포, 미포 늦어 미포 늦어 아, 급네 나이스 와 나이스 아니 얘네 미포 늦어서 빨리 열어야 될것같게용 썼다 오늘 용 보자 용봐용봐형나집 갔다 올게 라데죠 웬만하면 와드를 더 쓰는. 헤헤헤. 이거 <laughs> <됐어, 됐어. 웃음> <laughs> 아, 또 어디 약간 약간 이거 바보 연기한 바보 연기한다 한가? 뭐야 이거, 궁 썼는데? 아니, 뭐야, 뭐야. 아, 이거 안 써줘도 되는데 노공이야 이거. 아, 아, 노공이야 노공. 노웅. 원석이 노공. 자, 아, 2대1인데 바텀? 해도 될것 같은데? 해도 돼, 저거. 네, 이버안 죽지 않냐? 우린 미드가자. 음. 이거 핑어? 어쩔 거 없어? 아, 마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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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못 잡아. 가래 이래, 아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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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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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아 커진다 이거. 100원 있어. 어떻미 믿을 쪽? 100개는 먹었다 다행이. 다아잘 먹었다 요즘이 생각보다 많이 먹었다 투파 후파, 투파했어? 아씨. 아, 이 바... 분리 좀안나고말 했잖아. 에이 씨발 분리 좀안 나니까 기다려주고 힘들자고 누가. 뭐아 거. 여기 있는 건 몰랐다. 아, 뭐, 씨발 좀 그만 좀. 여기 있는 건 몰랐다 어, 미안하다. 다 대화하자 얘들아 아유. 가자고. 달려 테리스 어 얘네 발언 하는데 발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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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 그애그애테 아야 그애 테일 찍어줘야 될것 같은데. 아, 빨리 빨리 가지고 쳤어. 대충 대충. 대충 쳤어. 다 싸움 갖고 노거 같잖아. 마당에 더 바가드라 많잖아. 와들 해 봐. 싸움 구는. 나 여기 있어 앉아. 있어. 뒤에 앉아. 제발 뒤에 있어. 어디 해 봐. 뒤에 있어. 나 신폰. 네, 너무, 너무 빨렸는데. 왜왜왜 왜. 왜, 왜, 왜? 아나나나 아, 나. 왜왜왜 왜. 네. 네. 왜왜왜왜 왜. 빨리 보고 빨리 뭐야 아, 잠깐만, 마이, 나이스! 류창이구 그엔 좋대네. 나이스. 그렇지. 아주 보통. 내는로다로깨자 그냥 미드천 아, 어, 좋 어. 여기 와들. 여기 와들. 나 아, 뭐야 아용암을어게해 임마 잡봐 갈게 갈게 근데 이거 나 잡았어 아, ㅋ ㅋ 거이안 되나? 아미 이지 미포 노아 이거 내가 어. 아 이거 밀어봐 이거 죽는 거 결과는 결과 미포 노공이야노 들어갔어 나 왜, 여기까지

아왜난 자꾸 갈리오 오른 두 개야. 아니 그러면 서포터한테 뭐라 그러세요. 그래. 난 초가 그럼 레오나 되면 되는데. 안 했어 아니야 나 그럼 열판하면 열판, 열판 내 갈리오 오른이야. 뭐. 다른 거 어차피 못 시켜요 당신. 여기서 봐봐 카시오페아 이런 거 들어간다 생각해봐 이 말이 돼? 아니 아까 서리 언니 만났을때 시켜줄 수 있잖아 솔직히. 시켜줄 수 있겠지 근데 개박 더 개박살 났겠지. 사이온 세트 연습해 보면 되잖아. 아 세주한에 한번 해보자 내일 그러면 인정? 아 이제 토피곤하다 이제 와 오늘 진짜 진전 다 썼다. 잘하데아 난초야 너 잘했다잉. 또또또 또, 또 목소리 기어 들어간다. 기가 이렇게 또 죽었어. 난초야, 너 잘했어. 그냥 잘 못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아니야 잘 잘했어, 잘했어. 왜 그래? 잘했어. 아니 난초야. 야야, 침착, 점인데 어디서 어떻게 더 잘해? 음, 잘했어. 난초야. 왜? 너 맨날 뭐 칭찬 안 해주면은. 응, 알았어. 미안 진짜. 이러고 있을 거가 계속? 어. 언제까지 그럴 거야? 얼굴. 뭐라고? 칠점이라서 잘했어 잘했어. <laughs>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왜 맨날 찡찡 거리냐고. 아, 내가 언제 찡찡거렸냐고찡찡거리고내고가가말걸어리냐고 내가 징 아. 내가 징징, 내가 징징, 거리냐고. 내가 징징, 거리냐고. 가 징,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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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거리냐고. 내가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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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